이와는 달리 오기미 마을은 때묻지 않은 자연 속에서 여전히 노년의 즐거움과 여유로움을 즐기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기미 마을의 장수 비결은 매일 먹는 식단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기미 마을 입구에 자리한 웃는 맛의 가게, 오키나와 향토 음식을 판매하는 식당이지요. 이 식당을 운영하는 71살의 킨조 에미코 씨. 그녀는 지난 1990년 이 식당 문을 열었습니다. 지역 식재료를 활용해서 만든 그녀의 음식을 맛보기 위해 많은 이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지요. 특히 그녀가 심혈을 기울여 만든 것은 장수밥상. 장수밥상이라고 해서 신비한 재료나 대단한 비법으로 음식을 만들 거라 생각했다면 살짝 실망할 수 있는데요. 킨조 에미코 씨는 돼지고기, 생선, 채소 등 신선한 식재료를 가지고 오키나와에서 전해 내려온 조리법대로 음식을 만들어 장수밥상을 차리고 있습니다.
昔ながらに元気な高齢者が日常的にいただいてきた伝統食材、伝統料理をその長寿膳の中に料理としてセットして、それを食べてもらうことによって次世代につなぐ、普及させることを目的としてます。
다양한 채소와 해초, 그리고 돼지고기를 한데 넣고 기름에 볶아 만드는 영양밥. 그런데 영양밥을 만들 때 꼭 넣어야 하는 재료가 있으니 바로 울금올습니다. 울금은 오키나와 전통 식단에서 결코 빠질 수 없는 식재료지요.
私が生まれない前からのことだと思うんで、いつっていうのは言えないんですけど、でもうちのおばあちゃんの100歳、100何歳ぐらいのおばあちゃんが子供の頃からやっぱり食べていたような話は聞いてます。
오전과 오후에 쓸 울금 영양밥을 한꺼번에 조리하는데요. 울금을 넣으면 밥이 노란색을 띠면서 더욱 먹음직스럽고 향도 은은하게 나서 식욕을 자극한다고 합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킨조 에미코 씨의 장수밥상에는 울금이 다양하게 쓰여지는데요. 삶은 오징어도 울금에 볶아내고 울금과 흑설탕을 배합해 무절임을 만듭니다.
소박하지만 건강한 먹거리가 가득한 장수밥상. 그런데 다양하게 쓰인 울금 말고도 또 다른 장수 비결이 있다고 합니다. 오기미 마을 뒤편에는 킨조 에미코 씨를 포함한 마을 사람들의 보물창고가 있다고 하는데요. 수많은 나비가 노닐 정도로 청정한 환경을 자랑하는 텃밭이 바로 그곳입니다.
ここがウコンです。ウコンね。で、これがウコンの花。
야, 봄 울금꽃이 피었네요. 이건 오키나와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풍경인데요. 전부는 아니지만 이곳 텃밭에서 키워낸 울금도 역시 식재료로 쓰인다고 합니다. 울금뿐만이 아닙니다. 텃밭에는 그녀가 건강하게 키워낸 채소들이 가득합니다.
これはツマパンチっていう野菜で。
갓 따온 상추는 장수밥상의 된장국 재료로 쓰이죠. 킨조 에미코 씨는 직접 농사지은 신선한 제철 먹거리로 음식을 만들고 또 맛있게 먹는 것이 바로 건강과 장수의 비결이라고 말합니다.
お店は4日です、営業が。3日の休みで畑をやったりします。もちろん一人じゃなくて主人もお手伝いをしてもらいます。ここでこう生き物を育てるっていう楽しさと、なんかその心地よい汗を流す動きがなんかスーッと体が元気になるような感じがしますね。
자극적인 음식에 입맛을 빼앗겨버린 현대인들에게 정성껏 키워낸 채소로 맛있는 한 끼를 만들어 대접하고 오키나와의 전통 식재료인 울금을 널리 알리고 싶은 게 킨조 에미코 씨의 작은 바람입니다.
素材っていうんですか、その医食同源の食材っていうのをこのレストランで工夫してこんなに美味しく使えね、料理できるんだよっていうことをやっぱり伝えることをやらなければと思ったエミの店のオープンだったわけね。
울금을 20여 년 동안 재배해온 진도의 어르신들도 울금은 자녀들에게 권하는 건강 식재료입니다. 울금을 재배하지 않더라도 집집마다 조금씩 울금을 저장해놓고 유용하게 쓰고 있는데요.
여기다 묻어놨다 이제 누구 오면 아들들 오면 휘쳐서 이제 주려고.
예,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제작해놨던 울금으로 달콤한 울금청을 만들 생각이시랍니다. 먼저 울금 껍질 사이사이 흙이 붙어있지 않도록 깨끗이 씻어냅니다. 그리고 생강 껍질 벗기듯이 울금의 껍질을 벗겨냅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영락없이 생강처럼 보이지만 껍질을 벗겨내니 울금의 특징인 노란 속살이 드러나는군요. 껍질을 벗긴 울금은 얇게 편으로 썹니다. 그리고 소독한 밀폐 용기에 울금과 설탕을 1대1 비율로 넣고 잘 섞습니다.
저 100일 만에는 먹어요.
뚜껑을 덮은 후 서늘한 곳에서 숙성시켜 설탕이 완전히 녹으면 울금청이 완성된답니다. 진도 어르신들은 이 울금청에 따뜻한 물을 부어 차로 즐기시는데요. 이렇게 마시는 울금차 한 잔이 노년의 건강을 지켜주리라 믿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울금의 핵심 성분인 커큐민이 치매 예방에 미치는 영향과 관련해 다양한 연구가 진행돼 왔는데요.
일부 그 인지능력 개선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와 있어서 아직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의학적으로 좀 더 검증이 필요한 부분인데, 먹기 전과 비교해서 비타민 E라든가 아밀로이드 베타의 그 전구체 물질들이 좀 많이 발견되는 거로 봐서 그 치매를 일으키는 그 물질들이 좀 분해되는 그런 효과들이 좀 있는 거로 밝혀져서요. 치매 예방의 목적으로 일정 기간, 좀 장기간 음식의 형태로 복용을 하면 치매 예방 효과가 있지 않을까.